제가 이제 투자하는 방법으로 저만의 방법이 이제 뭐가 있을까 혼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스토리로 구성할 수 없는 것들에는 투자를 하지 말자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어떤 투자 대상이 있을 때 그 투자 대상을 둘러싼 이야기를 기승전결을 구성해서 소설처럼 이제 영화처럼 이야기할 수가 없다면 투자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다. 이야기 속에는 재무제표화 되어 있는 이야기도 있고 재무제표화되지 않은 이야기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 이면에 있는 이야기들을 좀 찾아서 연결하면 투자에 유용한 이야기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또 하나는 투자가 반복되면서 이제 많이 느껴지는 게 사람이 어떤 경우에 어떤 판단을 하는 존재인가 하는 거죠. 철학이잖아요. 인간이 어떤 존재고 어떤 판단을 하는 동물인가, 이게 투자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경제학 쪽에 계신 사람들은 철학을 안 하고 철학 쪽에 계신 사람들은 경제학을 안 하니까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이 따로 노는 거예요. 철학도 잘 모르고 경제학도 잘 모르지만 기자 활동이라는 게 사실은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거니까, 그렇다면 철학자들과 경제학자들 뭐 이런 다른 영역의 사람들을 연결하면 좋은 얘기가 나오고 그 얘기 속에서 투자 기회를 찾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스토리텔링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그래서 글 쓰는 능력하고 이야기를 연결하는 능력으로 투자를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이제 스토리텔러라는 이름을 좀 부여를 했던 거죠. 이천삼 년에 있었던 그 이라크 전쟁을 가지고 그때 이라크 전쟁의 원인이 뭘까에 대해서 조금 궁금했었어요. 그때 이제 외신 기자라는 게 사실은 외국 매체들을 가지고 이제 종합해서 이제 curation을 하는 역할이거든요. 그때 이제 파이낸셜 타임즈나 이제 뭐 뉴욕 타임즈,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신문들을 보고 거기서 이제 중요한 뉴스를 발췌를 해서 이제 curation을 하는 역할을 했었죠. 근데 이제 한 가지 느꼈던 게 영국 신문은 영국에 유리한 얘기만 하고 미국 신문은 미국에 유리한 얘기만 해요. 근데 이제 같은 서방 세계니까 두 매체는 거의 비슷한 목소리가 나오는데 신화통신이나 인민일보는 완전히 정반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진실이라는 게 없는 거잖아요. 각각의 입장만 있는 거지. 결국 이제 사람들은 그걸 보고 투자를 하니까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는 절대적인 진실이라는 건 없는 것 같다. 패권 국가들의 각각의 입장만 이제 신문지에 나온다. 그럼 우리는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투자의 성패가 결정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각각의 입장들을 좀 비교해서 진실에 좀 가깝다고 생각되는 거를 유추, 추론하는 거죠. 그 추론이라는 거는 사실은 어떤 근거를 바탕으로 한 추리잖아요. 팩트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그건 신문에 실을 수는 없는 거죠. 신문은 팩트 이제 위주의 보도를 해야 되니까. 근데 신문에 실을 수 없는 것들이 진실에 더 가까울 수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제 그때부터 이제 답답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내가 전달하고 있는 진실은 껍데기에 불과하고 실제 진실에 가까운 거는 드러나지 않, 않고 있다. 근데 당시에 이제 다행스러웠던 게 블로그라든지 여러 가지 개인 컨텐츠를 이제 전달할 수 있는 어떤 채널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블로그에 글을 쓰고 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전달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도 이제 부족했던 거죠. 우리 매체에서 내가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이제 자리에 있었으니까, 그때 기자였으니까. 그럼 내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채널을 통해서 내 얘기를 한번 해보자. 월저 바보라고 해서 월스트리트 저널을 바로 보자. 약간 중의적인 표현으로 월저 바보라고 했는데, 이라크 전쟁의 본질이 대량 살상 무기를 없앤다거나 아니면 이제 일차적인 추론을 많이 당했던 석유 전쟁이라거나 그것이 아니었다. 이라크 전쟁의 본질은 사실은 달러 패권을 지키기 위한 패권 전쟁이었다라고. 화폐라는 게